자, 오늘의 특징주 시간입니다. 회원들 얼마나 수익 냈는지 한번 보고 갈게요. 오늘 단타 리딩 진짜 좋았는데, 응? 손절 하나도 없었잖아. 그쵸? 어우, 소리울리님 축하드립니다. 손절 없는 날 드문데. 응? 그루잠님, 어우, 축하드려요. 한 종목도 손절이 없었어. 바른손, 단타로 뭐 쓰면 됐지 뭐. 오늘 아세아텍, 셀리버리 다 우리, 아모그린텍, 국영지엠 전부 다 저기죠. 가지아님, 마니커 FNG도 얘기했고, KPS. 그래, 손절 작게 하고 나머지 이렇게 한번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파워 종목 검색해 갖고 계신 분들은. 해양부자님 축하드립니다. 어우, 히티님 올리셨네 드디어. 히티님이 지금 오프라인 지금 우리 담당이에요. 예, 단타 오프라인 우리 3월에 오픈하는데 단타 체리브로 바른손 이엔이 99만 1,000원 보이시죠? 오전 195만원 수익 인증 보셨죠? 단타. 힐링매매님, 아세아텍 상한가 매도를 하겠는데 불타기를 해서 수익률이 떨어졌네요. 금액도 좀 올리세요. 금액 좀 되시는 분들은. 훈련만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종배 수익률. 자, 27.39%. 우리 전업반 스윙 종목 고려제약. 오늘인가요? 이거 오늘 아니구나. 자, 오늘 종목 볼게요. 신라에스지. 예, 요거 구제역, 아니 구제역이래. 조류독감 관련주죠. 바른손 아카데미 관련주죠. 아카데미 관련주가 갑자기 나왔어. KPS, 아세아텍, 바른손 ENE. 계속 제가 차트 보여드리면서 리딩 한 거랑 마찬가지죠. 제가 아까 힌트 드렸잖아요. 야, 이거 뭐 상 탔어? 야, 돈 가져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눈치채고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 났을 거예요. <clears throat> 처음엔 들어가지 말라고 하다가 상 받았으니까 오늘은 상한가 보내자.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laughs> 그쵸? 디젠스, 환기 종목 패스, 리노스 상 풀렸네. 마니카 FNG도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죠. 오전에 요 자리에서 말씀드렸어요. 조류독감 가겠네. 그리고 한올바이오, 유니맥스 글로벌, <clears throat> 컴퍼니 K. 컴퍼니 K도 차트가 좋아요. 지금은 안전한 자리예요. 지금은 121선 밑에서. 국일신동, 체리브로도, 조류독감, 대동스틸, 큐캐피탈, 네오위즈, 범양건영, 한창제지. 전부 다 대부분이 다 또 정치 테마주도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 들어가 있는 종목들 한번 볼게요. 세경하이텍. 잘 가고 있네. 딱 타점에서 알려드리잖아요. 그쵸? 서울반도체. 조금 눌러줬었네. AP 시스템. 이 정도면 뭐. 하나머티리얼. 손절은 안 나왔죠. 종가로 보세요. 종가로. 자, 오늘 종목이 마음에 드는 게 있나?
위메이드. 위메이드. 위메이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거는 지지와 저항에 의해서 3만원을 손절 라인 잡고 한번 해보죠. 위메이드. 옛날에 한번 하지 않았나 이거? <clears throat> 3만원. 우성사료 넣으세요. 마음에 들면. 뭐야, 신용이 이빠이네. 어? 왜 까만색으로 나왔어? 1.6인데. 모르겠다. 자, 위메이드 들어가고 목표가는 1차 목표가 35,000원? 32,000원, 35,000원. 35,000원. 1차 목표가에서 반매도 하는 거예요. 위메이드. 자, 오늘 지수 한번 보고 갈까요? 지수 한번. 또 바뀌었네, 또. 아, 나 진짜. 왜 맨날 바뀌냐. 잠깐만요. 바꿔놔도 자꾸 바뀌네. <clears throat> 자, 지수 보면 오늘 다행히 지지는 나오고 있죠. 지지는 나오고 있는데 지금 미국 증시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개인 수급에 의해서 지금 지지가 나온 거고 외국인 3천억이나 파네요. 선물은 상방이고 이게 그러니까 지금은 구간이 방향이 없어요. 방향이 아직. 방향을 예측 못하는 구간이고 제가 볼 때는 여기 61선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많아요. 21,000, 2160선까지 다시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요. 염두에 두고. 자, 주식은 대응이죠. 대응. 예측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런 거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릴게요. 여러분이 주식을 하실 때, 우리가 기술적 분석을 할 때 예측이, 그러니까 시나리오를 해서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저는 항상 바둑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주식이. 예를 들어서 주가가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음봉이 나왔어. 그럼 세력이 수를 둔 거잖아. 세력이 100이고 우리가 흑이죠. <laughs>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를 고민해야지. 얘가 뭐 어디까지 갈 것 같고, 이거는 별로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간다면 어떻게 대응할, 그 다음에 우리 수를 어떻게 둘까? 우리가 그 다음 어떻게 될지 이걸 고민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바둑하고 마찬가지지. 많이 둬봐야 되는 거죠. 많이 두고, 우리가 보통 바둑을 뭐라고 그래요? 끝나고 하는 걸 복기라고 그러죠. 복기. 주식에서도 그대로 이 용어를 사용하잖아요. 복기. 단타도 마찬가지고 스윙도 마찬가지고 이게 굉장히 필요하단 말이야. 저는 주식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바둑하고 주식하고. 세력이 어떻게 뒀으면 그 다음 수를 생각해야 되는 거지. 이거를 무조건 예측하는 거는 지수. 지수는 A 상황, B 상황, C 상황. 요럴 때는 어떻게 하고, 요럴 때는 어떻게 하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시나리오를 짜볼 수 있는 거죠. 근데 특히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대응을 해야지. 아, 여기까지 가니까 계속 여기까지 갈 거야. 분명히 갈 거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수익이 안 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 복기 꼭 해보시고요. 네, 고생들 하셨습니다. 내일 아침에 뵐게요. 감사합니다.